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자다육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아이는요, 마리드금이라는 아이예요. 음, 마리드금인데 지금 이 아이가 어, 뿌리가 백 퍼센트 내리지는 않았어요, 아직. 그런데 제가 이렇게 목대 부분에서 다 이렇게 적심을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삽목을 해놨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지금 목대에서 마리드금이 자구를 하나가 올리는 게 아니라 지금 어마어마하게 자구를 올렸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또 키가 큰 아이예요. 음, 그래서 제가 어, 또 한 이 중, 삼 중 적심을 해가지고 여기 목대 부분만 이렇게 꼽아놨었죠. 아직은 백 퍼센트 뿌리가 완전히 활짝되지는 않았지만, 예, 이제 뿌리가 나오려고 하죠. 자, 이 아이가, 예, 목대에서 이 중, 삼 중으로 해놓은 아이들이 지금 이렇게 다 하나같이 올리고 있어요. 이 아이는 마리드금, 제가 한 다섯 토막으로 아마도, 예, 이렇게 적심을 해서 꼽아놨던 것 같아요. 음, 지금 엄청나게 많이 올라왔죠. 그러면 굉장히 풍성해질 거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모태죠. 이 모태에서 키가 엄청 컸기 때문에, 음, 이 아이도 일단 적심을 해주면은 목대 부분에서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올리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마리드금 이 아이입니다. 마리드금. 그리고 여기 뒤쪽으로 여기도 다 나왔죠. 목대 부분에 그 몽당거리게 잘라준 아이들도 지금, 예, 자구를 엄청나게 많이 풍성하게 올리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지금 자꾸 보이는데 이 아이는, 예, 청법사예요. 청법사. 청법사. 이 아이 목대도 지금 목대에서 제가 몽당거리게 적심을 했고, 이게 어미모에서 제가 적심을 해주었죠. 그래서 여기다가 삽목을 해놨는데 목대 부분 중간 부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풍성하게 올라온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뒤쪽에 이렇게 보면은 흑법사, 이 아이도 제가 굉장히 많이 적심을 했거든요. 음. 그런데 지금 여기 완전히 빼곡하게 더 풍성하게 자라고 있죠. 그리고 적심을 해준 부분에서도 막 한 열 개씩 달고 나와요. 흑법사, 청법사, 마리드금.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깜짝깜짝 놀라세요. 그렇게 좋고 탐스럽고 큰 아이들 데리고 와서 이렇게 적심을 댕강댕강 하는지. <laughs> 네, 그런데 이렇게 목대 부분에서 예쁘게 나오니까 어떻게 제가 적심을 안 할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몽당거리기 키 큰 아이들은 적심을 해서 꼽아준다. 지금은 한참 다육이들이 자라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심을 해서 꼽아주면요 더 풍성하게 나오죠. 그래서 이 아이 이제 한 보름만 있다가, 지금 한 달도 안 됐어요. 한 달뿐이 안 됐는데 자라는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빨리 나온 거죠. 음. 그래서 지금 이 아이는, 예, 몽당거리게 잘라놔서 제가 이 아이들을, 어, 이렇게 다 몰아 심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제 이 아이를 분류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띄어서. 그래야지 자구들을 풍성하게 옆으로 막 올리죠. 한번 빼볼까요? 뿌리가 나왔는지. 가운데서 살짝 해서 들어볼까요? 약 구부러뜨리고. 음. 음. 그쵸. 한 달. 여기 지금 뿌리가 살포시 나오고 있네. 음. 예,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 아이는 이제 분리를 해서, 어차피 제가 뺀 아이기 때문에 분리를 해서 자구가 몇 개예요. 그쵸? 음, 마리드금. 뿌리는 이렇게 한 가닥 정도, 그쵸? 한 가닥 정도 나온 것 같아요. 음. 군데군데 떨어뜨려서 뺀 김에 제가, 예, 심어주도록 할게요. 신기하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키 큰 아이 한 다섯 개로 제가, 예, 이렇게 십 센티미터로 해서 다 적심을 했어요. 두 달이 안 됐죠. 동절기 때는 두 달, 세 달 있어야 백 퍼센트 내리는데 요즘은 한 달 만에 이렇게 내린다. 예, 제가 이제 경험에 의해서 보면 마리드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렇게 몽당거리게 잘린 아이들이 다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그래서 지금, 예, 나와서 이렇게 물 주다 보니까, 예, 마리드금이 이렇게 예쁘게 나온 걸 볼 수가 있고, 뒤쪽으로 안 나온 아이들이 없어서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봤어요. 음. <laughs> 우리 뚱이 왔죠요, 뚱이. 음. 네, 여러분, 오늘은 마리드금, 예, 이렇게 몽당거리게 제가 적심을 해서 꼽아놨던 아이, 음, 이렇게 자구를 올려서 제가, 예, 영상에 한번 담아봤어요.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우리 뚱이 인사해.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welcome. 안녕하세요. <laughs> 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행자 다육이었습니다. 그 옆으로 제가 잎장을 다 띄워준 모란지 네 개. 한 달 있으면 여기 옆에 띄워준 데서 또 한 두세 개 나오겠죠? 음, 이 아이도 이제 조만간에 띄워줘야 될 것 같아. 이렇게.